들은 바대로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는 출신 성분 자체가 제사장 계열 중에서도 좀 좌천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곳에 살았던 선지자였다, 이런 말씀 드렸죠. 예레미야는 성격이 좀 영어로 말하면 피키한 거예요. 좀 까칠까칠하고 막 직선적이고 돌직구 날리고, 요즘 말대로. 하나님이 이런 성격을 어디다 쓰실까? 쓰십니다. 시대에 맞게 이스라엘의 남왕국 유다가 딱 멸망할 때 필요했던 선지자였어요. 왜냐하면 심판을 선포해야 되거든요. 자, 예레미야가 드디어 선, 선포한 대로 남왕국 유다가 멸망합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거의 정확하죠. 세계사에서도. 남왕국 유다를 멸망시킨 나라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리고 그 왕 이름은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와서 남왕국 유다를 완전 멸망시키고, 바벨론의 정책은 어떤 정책이냐면 똑똑한 사람들 끌고 가는 거예요. 본국으로. 머리가 좋은 거죠. 그 전에 있었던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 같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긴 한데 통일 정책이 뭐였냐면 죽이는 겁니다. 똑똑한 애들 다 죽여. 예? 적국에 쳐들어가서 똑똑한 애들 다 죽인다. 근데 바벨론은 작전이 다르다고요? 똑똑한 사람들 끌고 간다. 뭐가 잘하는 겁니까? 후자가 훨씬 제가 보기에도 난 것 같아요. 그래서 끌려간 사람들이 이제 다니엘, 에스겔 이런 사람들이죠. 우리가 다니엘서, 에스겔서를 보면 장소가 시대도 예레미야하고 거의 같아요. 장소가 어디냐? 그들은 끌려간 곳에서 바벨론 왕궁에서 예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하나님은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으로 선포하고 위로하고, 끌려가지 않고 남은 자들은 또 예레미야를 통해서 위로하고 예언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두, two track으로 이렇게 생각을 쫙 하셔야 된다. 지금은 뭐 에스겔 다니엘이 나오진 않지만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한 나라가 멸망을 했지만 모든 사람을 끌고 간 게 아니었다고요? 똑똑한 사람만 끌고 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끌려가지 않은 사람은 끌려가지 않아서 좋기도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기분도 나쁘겠네. 아이씨, 나는 왜 안 데려가는 거야? 나는 그만큼 덜 똑똑하다는 거네? 그런 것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뭐 왕족들이라든가 공무원, 또 뭔가 이렇게 국가 행정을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은 다 데리고 왔는데, 그래도 그렇지, 자기들이 뭐 바벨론이나 느부갓네살 왕이 왕궁 버리고 전쟁에서 와가지고 뭐 좋은 거, 성전에 있는 솔로몬의 금그릇들, 금방패 싹 다 가져가지만, 야 그래도 여기 이제 지금부터 우리 땅이잖아. 바벨론 제국이니까 얘들도 먹고 살게는 해줘야 되잖아. 그런 마음이 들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다가도 누군가 이렇게 충성하는 대장을 하나 뽑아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뽑아놓은 대장이 누구냐? 그다랴라는 사람이에요. 그다랴. 제가 본문을 한 두 장을 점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재미있게 설명드릴 테니까 그냥 들어보세요. 그다랴라고 하는 자에게 임시 정부를 맡깁니다. 자, 나라가 전쟁이 길어지면서 폐허가 됐고, 똑똑한 애들은 우리가 다 끌고 가지만 남은 자들, 비천한 자들, 노예 출신들, 뭐 우리 데리고 가도 바벨론 왕국에 별로 도움이 안 될 애들을 놓고 가지만, 그래도 너희가, 너가 그다랴, 네가 이 남왕국 유다를 잘 다스리도록 해라. 야, 그래도 네 나라가 땅도 좋고, 어? 포도도 잘 나고 무화과도 잘 나니까 가끔 왕에게 진상품도 바치고 세금도 내야 돼. 대신 네가 왕이야. 우리말 잘 들으면 네가 대빵이야. 하고 그다랴에게 총독권을 넘겨주고 갑니다. 그다랴는 졸지에 한 나라는 망했고, 그다랴도 이스라엘 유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비록 뭐 슬프죠. 나라가 망해서. 그러나 자기는 갑자기 천지개벽이 된 거예요. 그다랴 입장에서는. 야, 뭐 나에겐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내가 다윗 왕조의 혈통도 아니고 말이지. 내가 무슨 왕이 될 만한 재목도 아닌데 똑똑한 놈들이 다 가니까. 그런 조크 있는 거 아세요? 장님 나라에서는 애꾸가 왕이라고? 아, 굉장히 재밌는 조크인데 안 웃으시네 하나도. 예. 장님 나라에서는 애꾸가 왕이다. 뭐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예. 비록 애꾸지만 나보다 다 바보 같은 사람들 모였으니까 자기가 왕하는 거죠. 그래서 그다랴가 이제 그 예루살렘보다는 그다랴는 자기의 출신인 이 미스바 중심으로 권력을 재편합니다. 사람들이 모여라, 우리 여기서 한번, 비록 나라는 망했지만 우리가 바벨론에게만 잘 보이면 되니까, 무서운 놈들이잖아. 언제 또 쳐들어올지 몰라. 어쨌든 우리가 적당히 잘 살고 우리끼리 한번 열심히 해보자. 그래서 이제 그다랴를 중심으로 나라 재건 운동이 벌어져요. 그런데 이스마엘이라는 녀석이 나타납니다. 그다랴처럼 자기가 총독이 됐어야 되는데 총독이 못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나라가 망했지만 여전히 정치적 싸움을 또 하고 있는 거죠. 저 그다랴만 죽여버리면 내가 총독할 텐데 라는 생각을 하고, 특별히 이스라엘 북쪽에 암몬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암몬이라는 나라가 그다랴를, 아니 이스마엘을 후원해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이 제일 컸지만 암몬이라는 나라도 뭐 그나마 세력이 좀 있었고요. 암몬과 바벨론은 역시 또 싸움의 관계였으니까 뭐 지금의 국제정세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야, 지금 어떻게 느부갓네살 집에 갔나? 갔습니다. 야, 그러면 이스마엘 너 우리가 후원해 줄 테니까 뒤에서 마치 뭐 이건 진짜 정치적인 하마스처럼 우리가 후원해주고 미사일 대줄 테니까 네 한번 싸워봐. 네가 그다랴 죽여버려. 그리고 네가 왕해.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어? 여기다 암몬 제국을 건설해보자. 그 소식을 누가 들었냐면 요하난이라고 하는 그다랴 정부의 이인자가 듣습니다. 요하난, 다 낯선 이름들이죠. 이거 성경 퀴즈에도 안 나오는 이름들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 성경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안 지어낸 거 아니에요. 성경 여러분 점프한 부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요하난이 첩보를 입수하고 그다랴에 가서 얘기, 그다랴에게 얘기를, 왕이시여, 뭐 왕은 아니지만 총독님, 지금 저 이스마엘 아시죠? 그 녀석, 그 암몬파 아닙니까? 친암몬파? 그 녀석이 지금 이스, 암몬의 뒤를 힘입어가지고 얘가 그다랴 총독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첩보가 입수됐습니다. 그다랴가 야야 웃기지 말라 그래. 그 이스마엘 같은 녀석이 나를 죽인다고? 택도 없어, 택도 없어. 아니 그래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무슨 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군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언제든지 이렇게 노출돼 있는 입장에서 갑자기 우리 갈 수 있습니다. 걱정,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야 계획이나 잘 세워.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다랴가 죽었어요. 어이가 없죠. 아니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는데 그 백만 뒤만 믿는, 내 뒤에는 바벨론이 있어. 바벨론 제국에 내가 공인받은 총무야. 아니 총독이야. 이것만 믿고 있다가 요압, 요압이라고 하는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의 뒷배의 배경을 갖고 있었던 이스마엘에게 암살을 당했다. 자, 이제 누가 문제냐? 요하난이 문제인 거예요. 요하난이 걱정스러워. 야, 우리는 그러면 지금 정권이 또 바뀐 거야. 지금 나라는 망했는데 정권이 또 바뀌어버렸어. 원래는 바벨론이 우리나라를 망해뜨리면서 바벨론이 우리를 보호해주면서 야, 비록 우리가 망아뜨렸지만 니들이 잘 살아야 돼, 이렇게 하고 갔는데 그다랴가 죽지. 지금 암몬이라는 또 새로운 세력의 나라가 와서 이거 이렇게 되면 나는 분명히 자기는 요하난의 입장에서 자기는 친바벨론 세력이기 때문에, 근데 바벨론으로도 도망도 못 가요. 중간에 이스마엘이 딱 잡고 있으니까. 그럼 어디로밖에 못 가요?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밑은 누굽니까? 애굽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모읍니다. 요하난이. 우리 애굽으로 가자. 당시 애굽은 꿈의 나라였거든요. 나일강에 푸른 강물이 일 년에 한 번씩 그냥 저 우기가 되면 토사를 쫙 끌고 되면 그냥 밑에 델타라고 삼각지역으로 쫙 모래가 퍼지면서 비옥한 fertile, 예? 비료를 주지 않았는데도 그냥 땅이 뒤집어지면서 거기서 곡식을 심으면 얼마나 잘 자라는지 그 소문을 익히 들었던, 야, 애굽 가면 굶어 죽지 않는데, 애굽 가면 고기가 넘쳐난대, 애굽 가면 쌀들이 풍부한 쌀밥에 미역국 좀 먹어보자 우리도, 이런 거죠. 그래서 요하난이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우리 어차피 바벨론 친바벨론들인데 뭐 친암몬파가 득세를 하고 있으니 우리는 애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도피 계획을 세우는 장면이 나와요, 성경에. 자, 이런 계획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같이 읽으셨죠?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하난과 도망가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최후의 보따리 짐 다 싸고, 자, 우리 애굽으로 가면 이제 언제 우리 조국으로 돌아올지 몰라. 나라는 망하긴 했지만, 자, 그래도 우리 선지자님한테 인사드리고 가자. 그래서 예레미야의 선지자에게 이르렀어요. 사십이 장 이 절입니다. 여기도 안 읽었어요. 뭐라고 나옵니까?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옵소서. 한마디로 선지자님, 우리 애굽으로 갑니다. 그다랴도 죽고 저 나쁜 이스마엘이 득세했고 우리 먹고 살 게 없어서 애굽으로 갑니다. 기도해 주세요. 먼 여행 떠나니 기도해 주세요. 삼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래도 이 참 똑똑한 친구로구나, 요하난이. 훌쩍 갈 수도 있어요. 그냥 몰래 야밤 도주할 수도 있어요. 뭐 까짓 어차피 망한 나라인데 예레미야 뭐 만나봤자 무슨 뭐 득이 있겠나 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예레미야 만나서 기도받고 떠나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이 참 귀하로, 귀한 마음이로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에 우리는 많은 중요한 결정의 순간들을 앞둘 때가 있습니다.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기도해야죠. 중요하니까 기도해야죠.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기도해야죠.
뭐 그런 말이 있더군요. 뭐, 뭐 고기를 잡으러 배 타고 나갈 때는 한 번 기도하고, 전쟁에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하고, 결혼을 할 때는 세 번 기도하라. 그만큼 중요한 일들이 있을 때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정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산에 들어가서 수도를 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여 응답받고 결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사십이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어때요? 제가 백그라운드를 설명을 쭉 해드리니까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이 확 와닿죠? 십 절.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땅을 떠나라고 하는 요하난과 백성들에게 뭐라고 하셨을까요? 떠나지 마라 그랬어요. 남은 자가 되라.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남은 자가 됩시다. 남은 자가 영어로 렘넌트예요. Remnant. Remnant의 동사형 remain, 남기다. 노꼬리에 노꼬리 한마디로 말하면 일본어로 하면 남은 거, 노꼬리 히또 이런 말도 있어요. 남은 사람들. 그런 말은 좀 안 쓸 것 같은데 일본어를 잘 몰라서. 그래도 영어로 따지면 remain, 남다, remnant, 명사형, 남은 사람들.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 주제입니다. 특히 이사야서가 그 얘기 많이 해요. 사람들이 나무 뿌리를 잘라요. 나무꾼들이 와가지고 막 벌목을 해갑니다. 그래서 다 민둥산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뭐가 남았어요? 밑둥이 남았어요. 밑둥이. 그러니까 때가 되니까 이 민둥산이 어떻게 되다? 다시 울창해지더라. 왜? 밑둥에서 새싹들이 돋아와. 이새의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 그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처음부터 밑둥을 싹 다 뽑아버렸으면 이거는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다 잘라버린 것 같지만 뿌리가 살아있고 Remnant, 남은 게 있기 때문에 그 남은 것들이, 야, 저 뭐 남은 것들 좀 하나도 별 볼 일 없는 비실고 똑똑한 애들은 다 가버리고, 응? 저 남은 못생기고 똑똑하지 못하고 범죄자들, 저 흉악범들 말이지, 무식한 애들만 남아가지고 이 나라가 무슨 소망이 있겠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이 남아야 돼. 하나님은 너희들을 쓰실 거야. 너희들이 남아서 하나님 앞에 똘똘 뭉쳐서 기도하고 있다 보면 이 유다가, 이 나라가 다시 회복될 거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시어요.
요한, 요하난과 그의 애굽으로 떠나려고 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교훈이 크죠. 우리는 어디 좋은 데만 있으면 그냥 엉덩이가 들썩들썩해서 그냥, 물론 뭐 저도 벌써 우리 시대와 요즘 엠지 우리 젊은이들 시대와는 좀 다르긴 하겠죠. 직장도 뭐 좋은 데 있으면 그냥 폴짝폴짝 옮겨 다니고 뭐 그게 또 맞는 것 같기는 한데, 그게 무슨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그런, 아, 그, 그런 비유 말고 좀 이렇게 뭐라 그래, 좀 끈기 있게 결과가 당장 나타나지 않더라도 좀 기다릴 줄 아는 인내 같은 거? 뭐 이런 거는 좀 다른 거 아니에요? 필요하다고 봐요. 물론 어느 것들은 당장 결과가 오는 게 있어요. 양은 냄비 저 가스레인지에다 올려놓고 일 분만 있으면 막 물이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팍 끓는 것처럼, 그래야 뭐 라면도 일찍 끓여 먹고 좋은 거긴 한데, 그런 거 말고 어떨 때는 마치 대나무가 땅에서 칠 년 동안 뿌리를 내리고 싹을 피우려고 준비를 하다가 대나무가 한번 자라기 시작하면 뭐 한 달 만에 뭐 몇 미터씩 자란다면서요. 그, 그런 대나무 종류가 있답니다. 그러면 그 대나무가 결국은 일주일 만에 십 미터를 자란 게 아니잖아요. 땅 속에서 칠 년, 매미처럼 애벌레로 있었던 시간까지 쳐서 그 기간 동안 준비했기 때문에 대나무가 어느 날 한번 그냥 탄력받으니까 쫙 올라가는 거지, 갑자기 그렇게 올라가는 건 없단 말이죠. 성경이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네 눈에 지금 이 나라가 망한 것 같지? 아니야. 너 자신, 너 남은 이 땅을 떠나지 않고 지키며, 네 눈에 보기에는 애굽이 좋아 보이지만 물론 애굽 가면 잘 먹고 잘 살 수는 있단다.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그 모세를 통해서 사십 년을 헤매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열두 지파에게 나누어 주었던 이 가나안 땅을 너희가 사수하고 있는 것, 그 자체가 너희의 사명이다. 여러분, 때로는 그런 거 있어요. 뭐 우리가 대단히 하나님 나라에 뭐 엄청난 뭐 전도를 하거나 뭐 사람들을 데려오고 헌금을 뭐 한 달에 몇십만 원씩 하는 게 아닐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이 정해진 예배 시간에 이렇게 엉덩이 붙이고 정해진 시간에 와서 예배 드리고 남아있는 여러분의 그 자리가 복된 줄 믿습니다. 그게 또 귀한 거거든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셔. 렘넌트가 되자. 렘넌트가 되자.
그 말을 듣는 요하난과 백성들이 위로를 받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떠나려고 하는데 네, 집사님 안녕히 가세요. 네, 딴 데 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고요. 그럼 아니 이놈의 교회는 뭐 내가 잡아도 물론 떠날 거긴 하지만 아래도 쇼라도 신용이라도 어떻게 붙잡는 신용도 안 하냐? 그게 좀 섭섭하죠. 또 그러면 아 그래도 이렇게 딱 아, 왜 그러세요? 우리랑 같이 계시고 아 싫어요. 이게 뭔가 이렇게 뿌리치면 탁 튕기는 맛 그런 게 또 있습니까? <laughs> 모르죠. 우리는 잘 그런 느낌인가? 떠나려고 했던 요하난과 백성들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대. 당신들 남은 자가 되라. 남아 있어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남은 당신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나라를 회복시킬 것이고 당신들이 남아 있어야지 자리를 엉덩이를 깔고 지키고 있어야 나중에 칠십 년 후가 되면 끌려갔던 바벨론에 끌려갔던 우리 그 똑똑했던 다니엘, 에스겔 어? 그런 사람들 다시 돌아올 때 그래도 엉덩이 깔고 지키고 있었던 자리에 오는 거와 아무도 없는데 다시 이것도 완전 다른 얘기다. 당신들이 남아 있어야 된다. 위로를 받아요. 위로를 받아요. 이런 흐름 속에서 여러분이 예레미야를 지금 삼십구 장, 사십 장, 사십일 장, 사십이 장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흐름을 제가 스토리텔링처럼 말씀을 해드린 겁니다. 말씀을 마치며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결국은 회복시키신다. 잠깐 있다 떠나고 마음에 안 들면 조금 더 폴짝폴짝. 성경은 모르겠어요. 이 시대가 바뀌어서 뭐 또 이거에 대한 이견은 있을지 몰라도 큰 그림 속에서의 성경은 그렇습니다. 결국은 끝까지 함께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렘넌트. 오늘 이 자리에, 오늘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끝까지 남아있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이 때가 되매 역사하시는 그 역사. 오늘 뭐 아침에도 새벽에도 월삭 기도회 때 말씀드렸지만 요셉을 하나님이 감옥에 집어넣어서 몇 년 동안 집어넣으셨다고요? 이십사 개월, 만 이 년. 그래도 감옥의 자리라도 그냥 내 자리다 싶으면 그냥 엉덩이 깔고 남아있는 거예요. 요셉을 통해서 결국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하시는 그 타이밍을 맞추시려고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든 것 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렘넌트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해 봅니다.
떠나기 전에, 길 떠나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 들어보고 기도 한 번이라도 더 해보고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겠다라고 하는 겸손한 자세로 들었던 요하난과 그 백성들, 기도하지 않고 떠났더라면 큰일 날 뻔했는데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너희들이 렘넌트다, 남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셔서 그 땅을 지키고 있었던 요하난과 그 백성들을 축복하셔서 칠십 년 만에 다시 귀국하는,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큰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내 자리 어디인지 모르지만 각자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리고 하나님이 있어야 할 곳이라면 끝까지 남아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칠 장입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얻지 못. 하나님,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목장 모임을 통하여서 목원들이 하나 되고 기쁨이 넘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주께서는 우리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이며 인생을 살고, 무엇보다 이 시대에 세상 사람들은 다 세속을 향해서 떠나가지만 우리는 주의 자리를 지키는 이 시대의 마지막 렘넌트가 되겠다고 각오하고 다짐하는 주사랑 성도들, 이 자리에 참여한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